'Cause I'm in the stars tonight. So watch me bring the fire, set the night light.
오늘은 즐거운 주일, 드디어 교회에 간다. 아, 교회가 이렇게 생겼었지. 오랜만에 반가운 얼굴들을 볼 수 있겠다. 내가 간다. 기다려 모두. 은통이들, 이제부터 즐거운 초등부 예배를 시작해볼까? 첫 번째, 마스크는 필수. 두 번째, 거리 유지는 꼭 1m. 세 번째, 발열 체크하기. 네 번째, 방명록 작성. 다섯 번째, 헌금은 잊지 않았지? 그리고 마지막, 손세정제. 자, 이제 시작이다. 내 자리는 어디지? 아, 스티커 저기군. 즐거운 예배 시간, 박수도 치고 말씀도 듣고 은혜 노트 잊지 않았지? 역시 현장 예배야. 오늘 못 본 은통이들 다음 주에는 만날 수 있게. 성경책 꼭 찾아가라.